안녕하세요. 나무아카데미입니다. 저희는 내신 및 모의고사 대비 다양한 국어학습 자료를 제공하는 문제은행 사이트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고일 공통국어 이 미래엔 일 단원의 아홉 켤레의 구두로 남은 사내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단원은요, 천구백칠십 년대 산업화 시대를 배경으로 나와, 나와 권씨 사이에 생겼던 에피소드를 바탕으로 하고 있는 작품이 되겠습니다. 이때 당시 천구백칠십 년대 산업화가 급격하게 일어나면서요, 어, 빈부격차가 되게 심해졌고요. 어, 빈곤층들의 뭔가 어려움이 좀 현실적인 문제로 떠오르는 시기가 되겠습니다. 작품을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교사인 나는 성남의 집을 장만하고 문간방에 세를 놓는다. 세를 놓은 방에 임신한 아내와 어린 남매를 데리고 권씨가 이사를 온다. 힘든 살림 속에서도 권씨는 여러 켤레의 구두를 소중히 여긴다. 자, 제목에서도 알 수 있듯이 이 권씨의 여러 켤레의 구두가 뭔가, 어, 상징적인 의미인 것 같아요. 한편 나는 권씨의 동태를 살펴달라는 이순경의 부탁을 받는다. 어느 날 나는 우연히 공사장에서 일하는 권씨를 만나고 권씨는 그날 밤 나를 찾아옵니다. 그는 성남이 재개발된다는 소문을 듣고 집을 사기 위해 무리해서 철거민 입주권을 샀지만 입주 전매자의 권리를 인-, 인정해주지 않는 행정당국에 항의하다 시위의 주동자로 몰려 감옥에 다녀온 자신의 과거를 나에게 털어놓습니다. 자, 뭐 여러분 비현실적인 일이 아니죠. 그쵸? 그때 시대적 현실을 고려했을 때 충분히 있을 법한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런 점에서 현실을 고발한다는 점에서요, 세태소설로 볼 수도 있겠습니다. 권 씨는 계속해서 직장을 구하지 못하고 권 씨의 부인은 해산, 이제 출산의 날이 되어 진통을 겪게 됩니다. 아내는요, 나의 아내는요, 이제 뭔가 집안 형편이 점점 어려워져 가는 권씨 집안의 상황을 고려하고, 어, 권씨 부인의 출산 문제를 우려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아요? 라고 하면서. 그리고 이 부분 한번 볼게요. 어, 서둘러 식사를 끝내고 나서 나는 권씨를 마당으로 불러내었다. 듣던 대로 권씨는 아무 염려 말라면서 실실 웃었다. 마치 곤경에 빠진 나를 극진히 위로해주는 투였다. 서술 시점 발-, 어, 짚어보고 갈게요. 자, 일 인칭 나의 이야기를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일 인칭 관찰자 시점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주인공은 권씨예요. 자, 이렇게 말하는 권씨에게 나는 말을 하죠. 우리가 염려하는 건 권 선생네가 아니라 바로 우리를 위해서요. 물론 그럴 리야 없겠지만 만에 하나, 하나라도, 어, 그쪽 아내의 출산이 잘못될 경우 난 권 선생을 원망하겠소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나는요, 어, 뭔가 너네가 그렇게 어려우면 분만비를 빌려줄 수도 있음을 넌지시 비쳤는데, 그 권 씨가 어, 뭔가 느물느물거리고 뚜렷하게 말을 하지 않으니까, 음, 그냥 나중에 갚기가 싫어서 그런가? 나중에 갚는 게 무서워서 그런가? 라고 하면서 어, 그냥 그러고 말죠. 그러고 나서 오후 수업이 시작된 바로 뒤에 권 씨가 나를 찾아왔습니다. 이때의 진통이 뭔가 일반적이지 아니, 않, 않았던 게 이 권 씨가 찾아올 것 같은 뭔가 분위기를 암시하는 것 같기도 해요. 때마침 나는 수업이 없어 교무실에서 잡담이나 하고 있는 중이어서 수희로부터 연락을 받자 곧장 정문으로 나갈 수 있었다고 합니다. 바쁘실 텐데 이거 죄송합니다. 권 씨는 애써 웃는 낯이었고 왠지 사람이 전에 없이 퍽 수줍어 보였답니다. 왜 그러겠어요, 여러분? 무언가 부탁을 하려고 하니까 이렇게 수줍고 웃는 표정을 짓는 거죠. 자, 왜 부탁을 하겠습니까? 아내의 뭔가 병원비가 필요한 거죠. 나는 묻습니다. 잘 됐습니까? 뒤늦게나마 오 선생님 말씀대로 했기 망정이지 끝까지 집에서 버텼다간 큰일 날 뻔했습니다. 녀석인지 년인지 모르겠지만 못난 애비 혼 좀 나라고 어영 애를 먹이는군요. 자, 우리 아내 출산하다가 병원 옮기길 잘했다. 큰일 날 뻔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근데 어, 이, 이러한 말을 하면서 권 씨는 수줍게 웃으며 길바닥 위에다 발부리로 뜬 모를 글씨인지 그림인지를 자꾸 그렸다고 합니다. 발을 베베 꼬면서 가만두지 못하는 거죠. 무언가를 부탁하는 상황에서 느끼는 뭔가 민망함과 머쓱함, 초조함들이 반영된 행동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의 구두는 놀랄 만큼 그런데 반짝거렸대요. 그런데 이 구두는 매번 가지런하게 매번 권 씨가 닦았던 그 구두라는 거죠. 자존심을 상징하는 것이 바로 이 구두인데요. 자, 나를 기다리는 동안 나에게 부탁을 해야 되는 상황일 때도 권 씨는 자신의 자존심을 지키기 위해서 자신의 바지가랑이 뒤쪽에다가 양쪽 구두발을 번갈아 가면서 문지르고 있었을 것이다 라고 나는 추측을 하는 거죠. 자, 그럼 이러한 추측과 행동을 바탕으로 권 씨는 돈을 빌리려는 상황에서도 자신의 자존심을 지키고 싶어하는 인물임을 우리는 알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솔직하게 말하죠. 십만 원 가까이 빌릴 수 없을까요? 라고 말을 합니다.
자, 탯줄을 태아가 목에 감았고요. 빨리 손을 쓰지 않으면 산모나 태아가 모두 위험한 상황이라고 말을 합니다. 자, 하지만 나의 입장에서도 뭐 일, 이만 원 정도라면 모르겠지만, 어, 거금인 십만 원을, 어, 빌려준다는 것은 좀 무리였다고 생각을 했대요. 그리고 경제권을 장악하고 있는 아내의 양해도 없이 멋대로 십만 원이나 빌려줄 만큼 나는 자유롭지도 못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아내와 태아의 목숨이 달려있는 아버지는 얼마나 급하겠어요. 빌려만 주신다면 무슨 짓을, 정말 무슨 짓을 해서라도 반드시 갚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나는요, 책임이 따르는 동정은 피하는 게 상책이었다고 생각을 하죠. 권 씨가 정말 안 됐고 불쌍하지만, 어, 뭔가 나한테도 책임이 생긴다는 건 아, 좀 아니라는 거죠. 이렇게 판단하는 것에서 뭔가 약간 나의 이해타산적인 면, 계산적인 면이 좀 드러나죠. 그쵸? 그리고 나는요, 지금 내 형편에 현금은 어렵군요. 원장에게 바로 전화 걸어서 내가 보증을 서마고 약속할 테니까, 자, 내가 인증한다고, 선생, 학교 선생님이 내가 인증한다고 약속할 테니까 한번 돈을 빌려달라고 매달려 보라고 말합니다. 자, 금전적인 손해를 배, 어, 보지 않고 권 씨한테 내가 도와주었다라는 생색은 내는 나의 속물성이 드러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내가 좀 미적지근하게 말하는 것에서 권 씨는 눈치를 챘죠. 바쁘실 텐데 실례 많았습니다. 실례 많았습니다. 자, 부탁을 단념하며, 어, 권 씨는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그 와중에 이렇게 말을 하죠. 오 선생, 이래봬도 나 대학 나온 사람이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나는요, 반, 매일 내가 아끼는 구두를 매일매일 닦, 닦고 있던 권 씨를 보았습니다. 나에게 돈을 빌리려는 부탁을 하는 그의 구두도 반짝였고요. 그런데 내가 이렇게 사정사정하는 그에게 돈을 빌려주지 못하겠다고 하자 그는 자존심이 상한 거예요. 그렇게 자신의 자존심을 매일 닦고 지키려고 했던 사람이 자존심이 팍 상한 겁니다. 그러한 마음에서 드러난 게 바로 이 대사가 되겠습니다. 나 대학 나온 사람이요. 난 대학까지 나온 사람인데 실제 현실은 그렇지 못하니까 좀 자괴감이 많이 들었나 봐요. 자, 나는요, 어, 권 씨의 절박한 마음을 알아챘고요. 어, 뭔가 그 자존심을 내려놓을 정도로 권 씨가 절박한 생존의 문제에 놓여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돈을 빌려주기로 다짐을 하죠.
나는요, 의사 원장을 찾아가서, 어, 돈을 이제 건네고 셋방 주인인 걸 밝힙니다. 아버지가 되는 방법도 정말 여러 질이, 질이군요. 보증금을 마련해 오랬더니 오전 중에 나가서는 여태껏 얼굴 한번 안 비치지 뭡니까? 라고 하면서 원장은 혀를 찹니다. 어, 이렇게 권씨 같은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는 사람들이, 어, 하기 어려운 것을 이해하지 못하는, 음, 좀 약간 자기의 주변만, 자기 입장에서만 생각하는 이기적인 태도라고 볼 수가 있겠죠. 맞습니다. 의사가 애를 꺼내는 방법도 여러 질이듯이 아버지 노릇하는 것도 아마 여러 질일 겁니다. 질일 것입니다. 라고 하면서 사람의 목숨을 우선시하면서 수술을 안 해주려고 했던 의사에 대해, 대해서 비판을 하고 있는 겁니다. 비꼬는 거죠. 너 지금 권씨 비난했지? 어, 아버지 노릇 못한다고 정말 질 별로라고 욕한 거지? 너는 의사면서 돈 안 받, 어, 돈 안 주니까 수술 안 해주려고 했잖아. 생명이 달렸는데. 라는 그런 의미인 거죠. 자, 그리고 그날 밤입니다. 집에 강도가 들었어요. 술 냄새가 확 풍겼고요. 그런데 뭔가 강도가 덜덜덜덜 떨면서, 어, 모자른 행동을 보이기도 합니다. 자, 강도로서 자격 미달인 모습을 보이고 있었는데요. 나는요, 오히려 침착하게 하라는 대로 할게요. 칼, 어, 칼 좀 뒤로, 음, 물려놔주세요. 라고 하면서 이야기를 하고, 어, 마누라가 쓰다 남은 돈이 있으니 훔쳐가세요. 라고 오히려 위치까지 알려줍니다. 그 강도는요, 그 나의 아이인 동준이가 우니까, 어, 토닥여 주기, 주기도 하고요. 어, 뭔가 일반적인 강도와는, 어, 다른 모습을 보이게 되죠. 자, 나는요, 이 강도가 바로 권씨라는 사실을 눈치가, 눈치를 채게 됩니다. 권씨는요, 어, 뭔가 자신을 도와주는 이웃이 없다는 사실에 무척 비참했는지 아무도 안 믿겠다는 말도 하고, 어, 나는, 어, 내가 도와줬는데 빨리 좀 알아챘으면 좋겠다라고 하면서 위로해 주려고 하죠. 자, 이 강도는요, 그러니까 권씨는요, 자, 자신이 식칼을 들고 왔던 강도라는 본분을 망각하고 엄격결에 문간방으로 들어가려고 했습니다. 자, 그, 근데 나는요, 자신도 모르게 이것을 지적하게 되죠. 대문은 저쪽입니다. 너 강도로 왔잖아. 강도로 돌아가야지 라고 말을 하는 건데, 권씨 입장에서는 아, 이 사람 내가 권씨인 거 알고 있구나 라는 것을 확실하게 확인을 하게 되고요. 자존심에 큰 상처를 입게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말을 또 하게 되죠. 나 대학까지 나온 사람이요.
그리고 나는요, 권씨가 돌아오기를 기다리면서, 어, 대문을 잠그지 않았고요. 아내에게도 강도에 대해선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자, 권씨는 행방불명됐습니다. 계속해서 돌아오지 않고 있고요. 나는 어설픈 배려로 권씨에게 상처를 준 것을 자책하게 됩니다. 나는 권씨의 집으로 가보, 가보, 문간방으로 가보았는데요. 자, 딱 구두 한 켤레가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구두가 쉽사리 돌아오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깨닫죠. 권씨가 마지막 자존심인 자신의, 어, 이 나머지 구두들을 남기고 사라진 상황입니다. 오히려 이렇게 열린 결말로 마무리를 하게 되면서 독자에게 많은 것을 상상하게 하는 작품이 되겠네요. 저희는 십육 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윗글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골라주시면 됩니다. 학생 여러분들은 영상을 잠시 멈추시고 십육 번 문제를 풀어보세요. 네, 가장 적절한 것은 사 번이 되겠죠. 나머지 일 번, 이 번, 삼 번, 오 번은 지문에서 확인할 수 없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구두라는 상징적 소재, 이 구두라는 소재는요, 권씨의 자존심을 상징하는 소재가 됐었고요. 이 구두의 부재로 인해서 나는 권씨가 돌아오지 않을 것이라는 것도 짐작하게 되죠. 구두라는 상징적 소재와 관련된 인물의 행동을 통해 그의 심리와 성격을 효과적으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는 계속 오지 않았다. 이것보다는 구두 한 켤레가 계속 돌아오지 않고 있다. 뭐 나는 안 이런 것들이 훨씬 더 어, 인상 깊게 표현을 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일 인칭 관찰자 시점으로 서술된 부분이었다는 것까지도 챙겨주시고요. 해당 지문에 대한 강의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